주안에 나에게 안동성결교회 이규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건강하며 또 아름다운 주말 영적인 생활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런 시가 있습니다. 더러는 옥토에 떨어지는 작은 생명이고저 흠도 티도 금가지 않은 나의 전체는 오직 이뿐, 더욱 값진 것으로 드리라 하올제 나의 가장 나이 중 지닌 것도 오직 이뿐. 아름다운 나무의 꽃이 시들음을 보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 당신은 나의 웃음을 만드신 후에 새로이 나의 눈물을 지어주시다. 김현승 시인이 그의 시집 김현승 시초 1957년도 작에 실은 눈물이라는 시입니다. 시인의 시어처럼 누구나 삶에서 시련을 겪습니다. 이때 시련에 대처하는 방식은 개개인의 차이를 보이죠. 전문가들의 해석에 따르면 김현승 시인의 눈물은 아들의 죽음이라는 삶의 시련을 시로서 승화시키는 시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인은 시를 시작하며 눈물이 죽음으로 인한 슬픔이 아니라 부활을 준비하는 새로운 생명의 씨앗임을 지목합니다. 특히 아름다운 나무의 꽃이 시듦을 보시고 열매를 맺게 하신 당신은 나의 웃음을 만드신 후에 새로이 나의 눈물을 지어주시다 라고 노래하는데요. 시인의 이 해석은 눈물의 궁극적 의미를 열매라는 객관적 실체를 통해 형상화하며 신의 섭리와 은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시에서 시인은 마치 기도하는 것 같은 그런 경어를 사용하여서 시 전체에 경건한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인은 웃음과 눈물, 꽃과 열매라는 대립적, 대항적 이미지로서 눈물의 의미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시인은 성경적 기독교적인 세계관에 기반한 눈물이 삶의 성숙을 이루는 역설적 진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은 예루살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 울라. 그렇게 영적 신앙적 사랑의 과제를 우리들에게 부여하고 있습니다. 사순절 예수님 십자가의 눈물이 저와 우리 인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눈물임을 고백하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음의 눈물을 쏟아 주님을 사랑하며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